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달빛체를 활용해서 각티슈 케이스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앞에 준비되어 있는 것처럼 여러 가지 색깔을 준비했는데, 저는 멘트가 여기에 쓰고자 하는 글귀가 해가 지고 달이 뜨면 희미하던 추억이 별처럼 내려와, 이런 글귀를 쓸 예정이에요. 그래서 어두운 배경에다가 밝은 금색이나 은색 붓펜을 이용해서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시간에 카키색을 활용해서 작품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준비해야 되는 재료는 각티슈 커버이고요. 그 다음에 밝은색 붓펜, 금색, 은색 붓펜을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붓칠, 목공풀을 준비를 했어요. 아주 간단하죠? 자, 여기다 한번 작품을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쓰고자 하는 펜은 펜텔 금색 붓펜이고요. 이게 가장 발색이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즐겨서 사용하고 있어요. 자, 그럼 글귀를 한번 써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글씨에다가 간단한 그림을 넣어서 꾸며보았는데요. 우리가 그림을 그리지 못해도 아주 이렇게 간단한 그림만으로도 작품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한번 이렇게 가볍게 시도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작품이 완성이 되었다면 이제 여기 선에 맞게 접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끝선에 최대한 가깝게 풀칠을 해주셔야 조립한 후에도 벌어지지 않아요.
목공풀은 마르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기 때문에 조금 풀을 바르고 한 1분 정도 후에 눌러서 붙여주시는 게 더 좋아요. 이렇게 나온 건 닦아주시고 자리를 잡았다면 이렇게 1분 정도 눌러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각을 한 번 더, 종이 원단이 워낙 두툼하고 짱짱해서요, 펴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각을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주시면 좀 더 견고하게 사각형 틀을 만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여기를 떼어서 여기는 책갈피 같은 걸로 만들어서 꾸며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달빛체를 활용한 화장지 케이스를 만들어 봤어요. 마지막으로 각티슈를 쏙 넣어서 이렇게 완성해 주시면 달빛체를 활용한 각티슈 케이스 완성입니다.